파세드입니다. 아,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들 덕분입니다. 이 모든 게 다 형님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 달 십일월 달부터는 제대로 된 유료 광고를 받을 예정입니다. 진짜 요즘에 굉장히 많이, 많이가 맞나? 일주일에 한 번꼴로 유료 광고 문의가 들어옵니다. 제가 이때까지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유료 광고를 받은 거는 단 한 건도 없습니다. 뭐 인기가 없었던 거기도 하고 하지만 그래도 과거부터 쭉 유료 광고에 대한 문의는 있었어요. 뭐 가끔씩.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돈 받을 바에야 어? 형님들한테 피해가 갈 수도 있는 그런 광고는 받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때까지 안 해왔던 겁니다. 근데 요즘에는 진짜 저랑 밀접한 관련이 있는 광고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 될 거 아닙니까? 딱 선, 선언하겠습니다. 저는 형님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 제품을 허접한 거 가지고 와서 리뷰를 하거나 유료 광고를 하지 않겠습니다. 진짜 그렇습니다. 작년쯤에 후리스하고 발열조끼 그거를 리뷰를 하긴 했는데 유료 광고는 아니지, 단돈 십 원 한 장 받지 않았으니까. 바이크 타면서 형님들한테 도움되는 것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형님들 덕분에 또 이렇게 유료 광고 받게 됐으니까 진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한 번 더 형님들한테 감사합니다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인사 오지게 받아가 버렸네. 자, 좋습니다. 오늘의 영상, 오늘의 영상은 제가 과거부터 이야기해오던 것들에 뒷받침될 만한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뭐 옛날부터 알고 있는 영상이지만 이 영상을 언젠가는 내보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이 시기가 적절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내용의 요지는 이거예요. 아니, 오토바이를 갖다가 도대체 얼마나 더 씹선비 같이 타야 니들의 성을 만족하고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라이더들조차도 아, 이미지가 개 거진데 인식 그래, 어, 인식 그래, 더러운 거 인정하고 라이더들이 어느 정도 만들었다, 오케이 알겠는데 도대체 이 오토바이라는 물건을 갖다가 얼마나 얌전하게 타야 이 모두의 조건을 갖다가 충족을 시킬까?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을까? 오토바이 그렇게 타는 물건 아니야. 어? 도대체 얼마나 얌전하고 어? 속도 다 지키고 신호 다 지키고 어? 앞에 어? 갓길 주행 안 하고 맨 앞에 가서 안 서고 어? 차 사이 안 비집고 다니고 그런, 그런 세상이 온다 한들 우리나라에서 고속도로를 열어줄까요? 알아서? 이 질문에 그 누구도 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쭉 주장해 오는 겁니다. 이 정도면은 진짜 선방을 쳐도 매우 잘 치고 있는 수준이다. 도대체 얼마나 더 깔끔하게 다니는 거야? 어? 도대체 라이더들한테 뭘 바라길래 도대체 어떻게 댕기라는 거야? 이렇게 우리 보고 깨끗하게 다니라고 하는 저 똥 묻은 개들이 어? 제가 과거부터 이 통계 자료로 증명을 하잖아요. 야, 이 똥 묻은 새끼들아 그만 좀 짖어대라고. 이 똥 묻은 개들이 내놓은 스코어는 장난이 아닙니다. 자동차 일반 대당 사망자 수가 세계 이 위에요, 이 위.
이러면은 말 다 한 거지. 이미 똥이 묻은 새끼들인데 도대체 겨묻은 개한테 얼마나 더 깨끗해지라고 지저대는 거야. 세계 평균으로 봤을 때, 어? 세계 평균적으로 봤을 때, 제가 바이크 타는 사람으로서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라이더들은 예? 진짜 얌전하게 타는 겁니다. 그리고 소음 이 정도면은 오케이야, 오케이. 어, 최근에 올린 영상에서도 순정 머플러가 다 땡기면은 백이십 데시벨을 넘어버리는데 얼마 나왔어? 백십구? 이것 가지고도 예, 오토바이에 대한 특성조차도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법이다. 순정 머플러도 이미 그럼 전투기 이착륙음을 내고 있었어요. 예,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이더들 보고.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더 이상 전애들의 기준에 맞출 필요가 없다. 그 기준을 라이더가 만드는 거고 그거를 이해 못하는 새끼가 잘못된 것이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영상 찍고 있습니다. 무슨 일인가요? 네네네. 네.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온 자료는 저의 근거를 뒷받침할 만한 그런 내용의 영상입니다. 이거를 또 반박하기도 하지. 에이, 씨발, 우리나라 오토바이 폭주족 새끼들 해외 나가면 아는데, 에, 얘네들 존나 얌전히 타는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이게 미국 가가지고, 미국 갔으면은 거기 다니는 할리들의 사운드를 들어보세요. 예? 진짜 거짓말 구라 한 개도 안 치고, 제가 기갑부대 출신이잖아요. 어, 전차 소리하고 맞먹습니다. 예? 일본 가봐요. 일본 아직까지 폭주족들이 시부야 시내를 갔다가 개 조져버리고 오사카 갔을 때 그냥 깜짝 놀랐어요. 예? 마우라 때 아니지. 자동차가 지나갔는데 자동차가 지나간 게 아니야. 진짜 뻥 하나도 안 치고 바로 옆에 전투기가 지나간다. 이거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영상은 Wheels Up Guns Down이라는 운동을 뉴스가 찍었어요. 이게 뭐냐면은 어, 그냥 일 년 중에 하루 딱 날 정해가지고 어, 단체로 폭주 뛰는 날입니다. 고속도로 폭주 뛰는 날이에요. 우리나라 언어로 하면은 폭주지만 저 나라 언어로 하면은 그냥 운동입니다. 운동. 뭐 시민운동 같은 거야. 이 운동을 시작한 이유는 음, 바이크가 치사율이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좀 이렇게 자동차들에 의해 가지고 억울하게 죽은 사람들을 기리는 그런 날을 딱 정해가지고 그냥 마음 놓고 그냥 고속도로 질러버리는 거지. 그렇게 해가지고 뭐 경찰이 단속할 건덕지는 없대요. 경찰이 진짜 단속을 한 내용이 뭐냐면은 잔디 왜 밟았냐. 그렇게 해서 검거된 세 명을 제외하고는 그 누구도 검거되지 않았다는 영상 지금부터 볼게요. 이게 해외 수준이다 라는 거를 제가 그냥 제 유튜브 채널에 박아 놓는 겁니다. Let's go. 자, 이 사람이 주인공인데 음, 어.
Falling through the cracks. Chef Carly out here.
새끼
All right, well, let's leave this to the pro then. How's that?
They're gonna <laughs> fall there.
I've already lost at least three.
좋은데?
Luckily, I got it all covered. Ooh, boy, you should see
어, 돈 많나 보다 이 새끼. 부럽네. 아, 나 새끼 봐라.
the project.
자, 이겁니다.
Your two or four-wheeler and behaving recklessly, they vow they will catch you. Your
Shot take need a heat check.
예, 예, 예.
I'm the one with the high down.
야,
Life turn into a movie.
충격이다. Hold up. 아, 참고로 음소거 해야지. 또 저작권 걸리면 안 돼. 하... 일단 기본적으로 다 잘 타네요. 어, 그렇지. 경찰. 경찰들이 얘네들 잡으려고 나온 게 아니고 손짓하는 거 보이죠? 다치거나 사고가 나면은 그거 수습하려고 나, 미리 나와 있었다고 합니다. 야, 이야, 네. 이거지. 우와. 윌리 상태로 코너바리가 그냥 아주 우습습니다. 이게 바로 클래스다. 어? 이게 클래스야. 오, 뭐야, 뭐야. 진짜 장난 없네. 제가 뭘 말씀드리는지 아시겠죠? 예? 우리나라 평균 이하인데 도대체 얼마나 더 도덕적인 걸 갖다가 우리가 해야 되냐고. 아닙니까? 해외 해외 거리는데 해외 해외 거려? 해외 거려봤다. 어때? 어? 이제 좀 감이 오실라나?
High hand going.
<laughs>
That was a pretty good cop.
뭐란?
I'm the one with the
스즈.
That was a pretty good cop block.
Look at this. Look at this. This needs to be stopped. What we're looking at is actually horrible.
아, 씨.
Shut it down here. Total disregard for, for safety, for the rules of the road.
이게 클래스야. 어?
Do what you want Monday, I guess.
우리나라에 했다면 어떻겠습니까?
You know, police are allowing this.
자, 형님들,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이런 거를 해가지고 뉴스가 나왔다. 그러면은 댓글들 어떻게 달리겠어? 안 봐도 뻔합니다. 안 쏘고 뭐하냐? 어? 다 트럭으로 버려야지, 다 버려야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자, 팩트.
조회수 육백만에 따봉 팔 점 이만, 싫어요 이천오, 이 점 오천, 이천오백. 우리나라였다면은 반대가 되겠죠. 예? 진짜 뉴스에서 매우 존나 큰일 난 것처럼 해가지고 <gasps> 폭주를 갖다가 이렇게 시계 떼버린다. 다 오도 압박. 아, 애초에 저 정도의 인원이 모일 수 있을랑가 모르겠네. 전국에 윌리 좀 한다는 형님들 다 모아도 저 정도 실력 안 나오니까 어려울 것 같은 느낌. 우리나라는. 자, 이게 현실이야. 우리나라가 얼마치 어? 진짜 씹서비적으로 타고 있었는데 이거 우리나라 불가능한 일이에요. 불가능해요. 제가 단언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스턴트맨 다 모아도 불가능한 장면입니다.
Stop it. Gotta, gotta stop it, folks.
이 미친 새끼들을 어떻게 따라해.
Shut it down, Florida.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Oh, boy.
우리나라 라이더들이 이렇게 얌전하고 어? 얌전하게 탈 수밖에 없는 이유, 이거는 좀 나중에 기획 영상으로 내놓을 건데 이것도 유전학적으로 들어갑니다. 세대를 서양인들은 오 세대 육 세대를 거쳤는데 우리나라는 끽해봤자 삼 세대까지가 전부입니다. 오토바이를 타온 유전자가, 오토바이를 탄 역사가 진짜 라이더 문화가 해봤자 삼십 년, 진짜 길게 쳐줘봤자 사십 년도 채 되지 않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일, 아니 일 차 세계대전부터, 예? 오토바이 타고 댕기고 날라 댕기고 공중에서 점프 뛰고 그런 애들하고 이 조선 시비하고 피 자체가 다르다니까. 그래서 생각 자체가 완전히 다른 거야. 이 오토바이에 대한 시각 자체가.
The wheelies everywhere.
I'm the best kept secret. I need a, I need a, I need.
이야, 미쳤다 진짜. 이거 봐요. 에? 이거 봐. 이거 진짜 웬만큼 타서는 못 나오는 기술입니다. 진짜 오토바이하고 한 몸이 돼야지. 그러니까 이거야. 저는 저기 끼면은 진짜 아무것도 아닌, 아닌 놈이 되는 겁니다. 개초보, 핵초보. 저기 끼려면은 오토바이 한 세 대는 날려 먹어야 저 정도 실력이 나옵니다. 이봐, 유쾌하잖아. 어? 존나 신기하니까 시민들 손 흔들어주고, 어? 유쾌하지. 자, 오늘 이 시간부로 만약에 바현민이 이 영상을 봤다면은 그냥 인정하십시오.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해외 비교하면은 세 발의 피다. 그걸 가지고 논하고 있었던 거야. 그리고 이거 수준 봤죠? 수준 봤죠? 우리나라 이러고 다닌다.
쪽팔린다 이 새끼들아. 쪽팔려. <laughs> 야, 이거 볼 때마다 진짜 볼 때마다 웃긴다 이 새끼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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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 비교해봐. 오! 대박. 이거 어떻게, 뭐야 뭐야 잠깐만. 어, 쥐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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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되지. 이거 고각 치는 걸 갖다가 사운드를 듣고 같이 이렇게 고각, 와 진짜 개쩌네. 이게 해외 클래스다 들 알겠냐? 어? 형님들 만약에 뭐 댓글로 뭐 싸우든 누가 뭐 위험하니 어쩌느니 개 족같은 소리, 특히나 해외 거리면은 반드시 이 영상을 보여주십시오. 예? 물론 얘네들이 맨날 이러고 다니는 건 아니에요. 저도 이제 미국 가서 투어를 해본 인간으로서 아, 할리 무리들이 이렇게 떼지어 가는 거 소리 시끄럽다고 지랄하잖아요. 자, 거기서는 장난 아닙니다. 제가 라이더지만 와 저게 가능해? 하는 사운드로 할리 떼가 다닙니다. 그리고 알차들 지나다니는 거 고속도로잖아요. 예? 그냥 일 차로 옆에 보고 있으면은 삼백으로 쏘고 지나갑니다. 그리고 저런 윌리 모임들 소규모, 지금 저거는 좀 대규모로 모인 거고 소규모로 열 대, 스무 대 떼지어 가지고 다니는 거 많습니다. 그냥 저거는 어떻게 보면은 해외에서는 일상이었던 거예요. 결론은 이거지. 오토바이에 대한 특성조차도 모르는 사람들이 어? 오토바이들 차 비집고 다닌다, 뭐 한다 뭐 한다, 자기들은 이미 똥이 존나게 묻어 있는데 스코어를 갖다가 만드는데 기여를 한 새끼들이 어? 맨날 저 도심을 갖다가 꽉 막고 있는 어? 그게 잘못이라는 것도 모르는 거, 지 혼자 그냥 승용차 몰고 나가는 거, 그거 어떻게 보면은 안 좋습니다. 교통에 안 좋아요. 그러니까 나라에서 자전거를 권유하고 그러는 건데, 따지고 보면은 저렇게 한 자리를 크게 차지하고 있는 거, 이거 존나 교통 정체를 유발하잖아요. 오토바이? 오토바이가 비집고 나가서 맨 앞에 가는 게 꼴불견이다. 존나 싫다. 이게 바로 선비들, 어? 이기주의 내로남불충들, 특히나 이 이기주의 성향이 강하다고 증명을 하는 대목입니다. 제가 그걸 안 겪어봤다면 모르겠어. 차들 사이 비집고 들어가서 맨 앞에 서는 거는 그 어느 나라 가더라도 바이크의 특성을 제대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다니고 나라가 인정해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모쪼록 정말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가는 무역맨이었습니다. 형님들도 저의 이 영상을 통해서 라이더든 라이더가 아니든 이탈리아 한번 반드시 다녀오시길 권장합니다. 아, 물론 라면 챙겨가는 것은 절대 잊지 마세요. 오토바이 차 사이 비집고 들어가서 교통정체인데 니들이라도 좀 타가지고 교통정체를 줄여라 해가지고 횡단보도하고 정지선 사이에 니들의 공간을 만들어줄게. 그겁니다. 이탈리아 갔을 때 봤고 미국 갔을 때 봤고 수많은 해외 자료들을 찾아, 찾아봤을 때 봤습니다. 그리고 일 차로하고 이 차로 요 사이는 넓게 서라. 누구 지나가야 되냐? 오토바이 지나가야 된다. 그렇게 법 제도로 그냥 딱 닦아놓고 도장 꽝 찍으면은 어 반대가 돼야지. 교통정체를 좀 줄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스쿠터들 타고 다니십시오. 일, 이 차로 열어놔라고 내가 딱 정해놨으니까. 그렇게 되어야 맞는 거지. 갓길 타는 게 오히려 더 위험해요. 예? 그냥 일, 이 차로 열어놔가지고 배달부들이든 라이더든 그냥 지나가게 해야지. 그게 맞는 건데 참 그냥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그거 인식 잡아 나가는 거 그거 무역맨이 해 나갈 거니까 그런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은 빡이 좀 치세요, 제발. 우리나라 라이더들은 그냥 수준이 아주 깨끗한 편이다. 해외들이 이거 와리가리 치고 다니는 거 보면은 그냥 콧방귀를 껴버려요. 예? 안 끼겠습니까? 안 끼, 안 낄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배달 오토바이가 개씨 문제라 가지고 하면서 이걸 다 보여줘봐. 그러면은 얘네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뭐가 문제인데? 제가 다 같이 족같이 타고 다니자, 해외들처럼 타고 다니자 그런 게 아닙니다. 너무 심각하게 프레임을 씌워버려가지고 어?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보고 전부 다 도덕적으로 다니라, 지들이 하지 않으면서 우리한테 왜 이렇게 욕을 해대는 거냐, 이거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밖에 나가 보세요. 예? 그게 눈에 안 보이면은 차 타고 다니지 마세요. 뭐씨 오토바이가 차 사이로 비집고 다닌다? 오토바이 그러라고 만들어 놓은 물건입니다. 예? 맨 앞에 가서 선다? 해외 애들 다 그렇게 안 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형님들이 잘못된 건 없습니다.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잘못된 거 없어요. OECD 국가 중에서 자동차 일만 대당 사고율이 가장 두 번째지? 두 번째로 높은 이 나라에서 누가 잘났고 누가 못났고 지랄하고 앉아있는 게 그냥 이 오십 보로 소 백 보면은 오십 보 백 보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내로남불 심각하고 이기주의 충들 많으니까, 예? 자동차 사고율이 장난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리면서 마지막 멘트 치겠습니다. 라이더는 더 이상 호구조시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할게요.
세계 평균 이하. 실상 까고 봤더니 라이더들은 잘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나라가 못 받쳐주는 거예요. 이 레저 문화를. 그저 소수이니까 받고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렇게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내년부터 라이더 연합이 형님들을 위해서 달립니다. 라이더를 위하여.